우리 세광교회 전도팀 출발하기 전에 우리 다 같이 찬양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일 절 하겠습니다. 시작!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라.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지만 영혼을 사랑하는 열정 가지고 우리 교회 전도팀이 지역 봉사와 전도하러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 열어주시고 전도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부흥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구호 준비. 야! 전도 하면 된다. 전도 하면 된다. 전도 하면 된다. 박수.